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지텔프 켈리 강사이고요. 오늘 일 강 가정법 이론을 학습하게 될 예정입니다. 저희가 가정법에서는 두 개의 포인트를 학습하게 될 예정인데 저희가 학습하는 시간에 비해서 출제되는 문제수가 꽤나 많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분들께 빠르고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게 가정법입니다. 일단 가정법 미리 보기를 통해서 출제 문제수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할 거고요. 그리고 지텔프에서는 문제 유형을 파악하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근데 선택지를 보면 문제 유형 파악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가정법 선택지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일단 확인할 겁니다. 그리고 시험장에 가서 여러분들께서 가정법 문제를 풀 때 가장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여러분들께 제시할 겁니다. 그리고 나면 두 개의 포인트를 학습하게 될 예정인데 사실은 가정법은 두 개의 포인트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종종 출제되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험장에서 혼란스러워하는 그 부분들을 제가 오답 포인트로 만들어서 정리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오늘 수업이 다 끝나잖아요. 그러면 오늘 배웠던 내용을 리뷰하고 이 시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텔프 문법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건 시제와 가정법입니다. 가정법은 시제와 더불어서 여섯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요. 가정법 중에서는 가정법 과거, 그 다음 과거 완료만 보통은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이게 세 개씩 사이좋게 출제가 돼요. 단 여기서 주의할 거 하나 있습니다. 때로는 세 개씩 출제가 안 될 수도 있어요. 되게 가끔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이 점만 여러분들께서 유의하시면 될 겁니다. 제가 그랬어요. 여러분, 지텔프 문법 유형 파악하는 거 진짜 중요한데 우리 보통 선택지를 보고 판단을 한다. 아니 그러면 가정법 선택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고 가야지. 가정법은 일단 동사 위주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우리가 조동사 과거형이라고 부르는 would, could, might로 시작하는 선택지가 보통은 존재합니다. 가령 이런 식으로 선택지가 구성되는 거예요. 아, 쌤 그러면 일단 가정법은 여섯 문제가 출제가 되고 과거랑 과거 완료가 보통 삼 대 삼으로 나온다고요. 그리고 선택지가 동사 위주로 세팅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 시험장에 가서 선택지를 딱 볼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선택지가 동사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다면 얘는 가정법 문제일 확률이 되게 높은 거예요. 근데 이게 웬걸. 선택지가 동사로 구성되는 유형은 가정법 말고 시제도 있고요. should 생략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선택지만 보고 이게 가정법인지 아닌지 판단하기는 조금 부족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의 힌트를 더 찾아야 한다라는 거지. 그게 뭡니까? 문제로 올라갈 거고요. 문제에 빈칸이 뚫려 있을 거예요. 그러면 빈칸이 뚫려 있는 그 문장에 혹시 if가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아니면 if는 없어. 근데 had 주어 피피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만약에 if나 had 주어 피피가 존재한다라고 하면 걔는 가정법 문제일 확률이 엄청 높아요. 그래서 그 경우에는 우리가 오늘 배우게 될 가정법 포인트를 적용하시면 되고요. 아, 선생님. 아니, 선택지가 동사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건 맞는데 if도 없고 그 다음 had 주어 피피도 없는데요. 아, 여러분, 그 경우에는 우리가 나중에 배우게 될 시제 아니면 should 생략 포인트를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우리가 가정법 포인트를 학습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 끝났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가정법과 관련된 두 개의 포인트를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정법에서는 총 두 개의 포인트를 학습하게 될 예정이고요. 제가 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려요. 가정법 어려워하지 마세요. 그냥 짝 맞추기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오늘 배우게 될 첫 번째 포인트는 가정법 과거라고 부르는 녀석입니다. 선생님, 이름이 가정법 과거라고요? 네. 그래서 과거 동사를 활용합니다. if절에는 과거 동사를 쓸 거고요. 과거 동사는 보통 ed를 붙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주절에는 조동사 과거형을 쓸 건데요. 네, 조동사 혹시 과거형 모르실까봐 would, could, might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동사 원형을 써주면 이게 가정법 과거입니다. 가령 if절에 지금 study의 과거인 studied가 나왔어요. 그러면 주절에는 누구 쓰면 되냐면 네, would, could, might 동사 원형 쓰시면 되는 겁니다. 때로는 if절이 뒤로 갈 수도 있어요. 아, 쫄지 말자. if절에 여전히 과거 동사가 나왔으니 주절에는 would, could, might 동사 원형 쓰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여기까지만 해도 여러분들께서 가정법 문제를 해결하실 수는 있습니다. 근데 아주 간혹 가다가 가정법의 해석이 필요한 그런 문제가 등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혹시나 그런 상황을 대비해서 이 가정법 과거를 어떻게 해석하는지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 전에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이거 해석해 보실 수 있으십니까?
선생님, 제가요, 나름 영어 공부 열심히 했거든요. 아니, 과거 동사 썼잖아요. 그러니까 과거로 해석하면 되잖아요. 만약 내가 열심히 공부를 했었다면 내가 그 시험에 통과했었을 텐데. 근데 아니래요. 가정법 과거는 과거 동사를 썼는데 웬걸 해석을 현재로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의 해석은 만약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한다면 내가 그 시험에 통과할 텐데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아, 선생님, 과거 동사를 썼는데 현재로 해석한다. 그러니까 이게 시험에 나오는 거네요. 맞습니다. 괜찮습니까? 자, 그 다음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얘는 일단 이름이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부르는 녀석이에요. 자, 여기서 일 차 좌절. <gasps> 과거 완료? 뭐예요, 쌤? 아니, 어려워하지 말자. 여러분, 과거 완료는 저희가 had 피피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G-POINT 이 이름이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had 피피를 여러분들께서 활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괜찮습니까? 아, 난 알고 있어. 여기서 이 차 좌절. 선생님, 도대체 그 피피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너무 어려워하지 마십시오. 피피라는 건 저희가 과거 분사라고 부르는 녀석인데요. 보통 동사에 이디를 붙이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이디를 붙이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동사에 뭔가 변형을 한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had 뒤에 동사와 비슷한 형태가 나왔다라고 한다면 had 피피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선생님, 저는 좀 피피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은데요. 그러면 제가 카페에 과거 분사표를 올려놓았으니 그걸 보고 여러분들께서 피피를 암기하셔도 될 겁니다. 괜찮습니까? 아, 쌤, 그러면 일단은 had 피피가 뭔지 알았고 피피에 대해서도 그래도 그나마 약간의 이해는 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G-POINT 이 번은 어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공식을 만들어 볼 겁니다. 선생님, if절에 had 피피 썼잖아요. 그치? 그러면 주절에 일단 would, could, might 쓸 거고요. 그 다음 여기 뒤에도 had 피피를 쓰면 될 것 같지만 우리가 얘가 조동사라고 말씀을 드렸죠. 조동사는 뒤에 원형 형태만 써야 합니다. 그러니까 had가 아니라 have를 써야 하는 겁니다. 아, 그러면 if 주어 had 피피가 나오고 콤마 찍고 주어를 쓰고 would 쓰고 have 피피 쓰면 그게 가정법 과거 완료인 거네요. 맞습니다. 괜찮습니까? 자, 예문을 한번 갖고 왔습니다. 선생님, if절에요. 일단 had가 나왔고요. 뒤에 study를 변형한 피피 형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절에 누구 쓴다고? would, could, might, have pp 쓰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답은 이 녀석이 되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 아, 우리 if절이 뒤로 가도 쫄지 말자. if절에 어쨌든 had 피피가 나왔기 때문에 주절에는 would have pp 이 녀석 쓰면 되는구나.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괜찮습니까? 여기서 하나 더요. 아니, 선생님, 아주 간혹 가다가 가정법의 해석을 해야 풀리는 문제들도 있다면서요. 그치? 그래서 이것도 해석을 어떻게 하는지 저랑 간략하게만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동사를 쓰지 않고 had 피피를 썼지만 과거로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녀석의 해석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만약 내가 옛날에 열심히 공부했다면 그때 그 시험에 통과했을 텐데 괜찮습니까? 네, 여기까지가 가정법과 관련된 두 개의 포인트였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정법은 이 두 개의 포인트만 가지고 풀 수 없는 문제들도 꽤나 자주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혼란스럽게 했던 그 문제 유형들을 제가 여섯 개의 오답 포인트로 만들어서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포인트만 가지고 여섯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가정법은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는 그런 문제들을 출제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혼란스럽게 했던 그 유형들을 여섯 가지로 정리해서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 겁니다. 쌤, 아니 가정법은 if로 시작하는 거잖아요. 근데 시험장에 갔는데요. if가 없어요. 근데 얘가 가정법 문제라고 합니다. 네, 정말 시험에 많이 빈출되는 유형입니다. 이거 설명드리기 전에 일단 여러분과 저는 복습을 할 겁니다. 저 복습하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자, 우리가 이 앞서 배웠던 포인트 중에서 두 번째 포인트 한번 복습해 볼게요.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자, 일단 if절에 뭐 썼는지 기억나십니까? 주어 썼지? 잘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 아, 쌤, 과거 완료잖아요. 그러니까 저 had pp 썼죠. 네. 그리고 주절에는 주어를 쓰고 would, could, might, 그 다음 have 피피를 썼습니다. 네. 얘가 두 번째 포인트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알고 계세요? 가정법에서 if를 없애도 된대요.
그러면 얘를 안 써도 되는 겁니다. 근데 얘를 그냥 생략해주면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두 개의 절이 접속사 없이 이어지는 틀린 문장, 즉 비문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if를 생략했어 라는 표시를 조금은 내줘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 주어와 had의 위치를 바꿔요. 그래서 had 주어 피피의 어순이 형성되는 겁니다. 이걸 저희가 유식한 말로 주어와 동사의 위치가 바뀌었다라고 해서 도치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if가 없더라도 만약에 had와 주어와 pp 이렇게 어순이 형성되어 있다면 걔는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그러니까 주절에 여러분들께서 주어 쓰고 우크마, have 피피를 써주셔야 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선생님, 제가 시험장에 갔거든요. 근데 if는 없어요. 근데요, had가 있고요. 그 다음 주어가 있고 study에 피피인 studied가 있더라고요. 아, 그러면 얘는 원래는 이런 문장인 거예요. if 쓰고 그 다음 he, 그 다음 had, studied 이 문장인 거네. 아, 그러면 주절에는 우크마 have pp 쓰면 되겠다. 그러니까 정답은 얘가 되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선생님, 근데 이 had가 속해 있던 절이 뒤로 갈 수도 있잖아요. 그치? 그래도 쫄지 말자. had 주어 pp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여전히 정답은 would have 피피가 되는 겁니다. 괜찮습니까? 너무나 많이 빈출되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숙지하시길 바라고요. 때로는 가정법 과거 완료가 보통 세 문제가 출제되잖아요. 그 세 문제 중에서 두 문제가 도치 구문일 때도 굉장히 많습니다. 괜찮습니까? 자, 그 다음 두 번째 오답 포인트입니다. 선생님, 제가요, 선생님 강의 진짜 열심히 들었거든요. 그래서 시험장에 딱 갔어요. if 주어 had. 아, 얘는 가정법 과거 완료다. 그래서 저는 주절에 주어 쓰고 우크마 have pp 썼습니다. 아니, 여러분, had만 있다라고 해서 그걸 무조건 had 피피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Had 뒤에요, 명사가 나올 때도 있습니다. 명사는 이런 거예요. 그냥 우리한테 딱 떨어지는 단어 있잖아요. 시간, 돈 이런 거요. 이런 건 피피가 아니잖아요. Had 뒤에 피피가 나오는 경우는 가정법 과거 완료가 맞지만 had 뒤에 피피가 아니라 명사의 형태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 had는 그냥 우리가 가지다를 뜻하는 have의 단순 과거형일 뿐입니다. 아, 쌤, 그러면 이 had가 had 피피의 had가 아니라 그냥 과거 동사라는 거네요. 그치? 그러면 주절에 우리 누구 쓰기로 약속했습니까? 맞아. 주어 쓰고 우크마 동사 원형 쓰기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시험장에 가서 had가 나왔다라고 하면 had 뒤에 무엇이 나왔는지를 판단하자. 만약에 had 뒤에 피피가 나왔으면 가정법 과거 완료 활용하면 될 거고, 만약에 had 뒤에 명사가 나왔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여러분들께서 가정법 과거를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괜찮습니까? 자, 예문을 좀 볼게요. 선생님, if절에 주어 나왔고 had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쌤이랑 꼼꼼하게 공부했으니 had 뒤에 뭐가 나왔는지 일단 집중할 겁니다. 타임은 시간이라는 명사지 피피가 아닙니다. 아, 그러면 이 had는 단순히 가지다를 뜻하는 have의 과거 동사인 겁니다. 괜찮습니까? 아, 쌤, 그러면 얘가 had 피피가 아니라 과거 동사이니 저는 주절에 would, could, might 동사 원형 쓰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녀석이 정답인 겁니다. 괜찮습니까? 아, 그럼 쌤, 앞으로 저는 시험장에 가서 가정법 문제에서요, had가 나왔으면 그 뒤를 꼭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괜찮습니까? 자, 그리고요. 세 번째는 생각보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헷갈리셔서 제가 오답 포인트에 집어넣은 건데요. if절에 could나 were, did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쨌든 could, were, did 모두 과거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얘는 여러분들께서 가정법 과거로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령 볼게요. 선생님, if절에요. could가 나왔습니다. 아, 괜찮아요. 그럼 이게 가정법 과거야. 그러니까 주절에 would, could, might 동사 원형을 쓰면 되니 이 녀석을 정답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괜찮습니까? 자, 그 다음 네 번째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 가정법 오답 포인트 네 번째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if가 나왔지만 가정법이 아닌 경우입니다. 선생님, 제가요, 시험장에 갔습니다. 근데 if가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가정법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쌤이 알려주신 대로 동사 자리에 딱 과거가 왔는지 had 피피가 왔는지 확인을 하려고 봤는데 웬걸 where은 현재 동사예요. 현재 동사가 나온 거야. 아, 그러면 여러분, 얘는 가정법 문제가 아닙니다. 만약에 if절에 현재 시제가 나왔다라고 한다면 걔는 가정법이 아니라 나중에 시제편에서 배우게 될 시제 문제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if절에 현재 시제가 나왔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여러분들께서 가정법 포인트 대신에 우리가 나중에 배우게 될 시제 포인트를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괜찮습니까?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오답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그거 알고 계셨어요? if 있잖아. 뜻이 하나만 있는 건 아니에요. 물론 만약 뭐뭐라면 이란 뜻도 있지만 우리가 뭐뭐인지 아닌지를 뜻하는 명사절 접속사로도 엄청 많이 사용하는 게 바로 if입니다. 아니, 그러면 우리 한번 생각해보자. 쌤, 가정법은 가정하는 거잖아요. 만약에 내가 열심히 공부한다면, 만약에 내가 백만장자라면 이런 게 가정법이잖아요. 그치? 아니, 그러면 if가 만약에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이 되면 그때는 가정법 아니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if의 해석이 만약 뭐뭐라면이 아니라 뭐뭐인지 아닌지 이렇게 해석이 된다면 걔는 가정법이 아닙니다. 그러니 저희가 오늘 배우는 포인트를 적용하시면 안 될 겁니다. 괜찮습니까? 그럼 여기서 좌절을 하기 시작해. 아, 선생님, 근데 제가 그 if가 가정법의 if인지 뭐뭐인지 아닌지를 뜻하는 명사적 접속사인지 그거 어떻게 아는데요? 아, 다행히도 보통 동사 뒤에 나오는 if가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이 되고요. 이 동사도 보통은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면 see, 알다, 뭐뭐인지 아닌지를 알아보다. 혹은 ask, 뭐뭐인지 아닌지를 물어보다. 아니면 wonder, 뭐뭐인지 아닌지를 뭐 궁금해하다. 아니면 저희가 check, 그래서 뭐뭐인지 아닌지 확인하다. 하나만 더 할게요. decide 혹시 알고 계십니까? 그치? 바로 결정하다라는 뜻인데 뭐뭐인지 아닌지를 결정하다. 그래서 이런 동사들 뒤에 if가 만약에 나온다라고 하면 그때는 여러분들께서 해석을 한번 해보셔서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이 된다라고 하면 그때는 가정법 포인트 적용하시면 안 될 겁니다. 자, 가령 이런 경우입니다. 선생님, 얘 궁금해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동사 뒤에 if가 나왔어요. 해석을 해보니 나는 궁금해. 그녀가 그를 만날지 그렇지 않을지가 궁금해. 그러니까 이때 if는 가정법의 힌트인 if가 아니다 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꼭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괜찮습니까? 자, 그 다음 마지막은 저희가 일단 혼합가정법이라고 부르는 녀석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또 머리가 아파. 혼합? 그러면 뭔가 섞었다라는 건데 맞습니다. 우리가 이 앞서 배웠던 두 개의 포인트, 즉 가정법 과거, 그 다음 과거 완료 두 개를 합친 형태입니다. 자, 일단은 if절에는요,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쓰고요. 주절에는 가정법 과거를 써서 여러분들께서 이 가정법을 혼합해 주시는 게 여섯 번째 오답 포인트입니다. 근데 혼합가정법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약간의 문맥을 파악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가정법 해석하시는 방법 알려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혹시 이게 혼합 가정법인지 아닌지가 의심이 되신다면 반드시 해석을 해보셔야 합니다. 자, 우리 복습 한번 해볼게요. 우리 가정법 과거 완료 해석 뭘로 했습니까? 그치, 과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if절은 과거의 일을 가정하는 거고, 그 다음 주절은 해석 어떻게 했습니까? 그치? 얘는 현재로 해석했어요. 그러니까 주절은 현재의 일을 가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right now나 now와 같은 이러한 단서들이 주절에 있곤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예요. 만약에 옛날에 이랬다면 지금 이러이러 할 텐데 라고 해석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령 이 예가 조금 적절한지, 적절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것들. 선생님, 제가 옛날에요, 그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그때 걔랑 결혼했으면 저 지금 진짜 행복할 텐데요. 이런 게 바로 혼합 가정법인 겁니다. 괜찮습니까? 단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주의해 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주절에 now나 right now가 있다라고 해서 무조건 혼합가정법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가령 예전에 by now가 나온 적이 있었으나 by now가 나왔을 때 그거 혼합가정법이 아니라 가정법 과거 완료가 정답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now만 딱 보고 얘 혼합가정법이야 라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해석을 하셔서 문맥을 정확히 파악하시고 네, 이게 혼합가정법인지 아닌지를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해석 꼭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이런 것들입니다. 자, 선생님, if절에는 had pp 썼으니까 이거는 과거 사실 가정이요. 만약에 레이첼이 그 열차를 놓치지 않았었다면 그때 그녀가 지금은 서울에 있을 거다. 그래서 주절은 현재 사실을 가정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머리가 복잡해져. 쌤, 아니 그러면 내가 진짜 영어를 잘 못합니다. 근데 혼합가정법 너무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전 해석이 잘 안 되거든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혼합가정법은 진짜 안 나와요. 그러니까 아주 간혹가다만 나오니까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운이 나쁜 수험생이 아니시라면 나올 가능성은 굉장히 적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여섯 번째 오답 포인트가 너무 어려우면 패스하셔도 큰 무리는 없을 겁니다. 괜찮습니까? 자, 우리가 두 개 포인트를 학습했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시험장에서 혼란스럽게 했던 그런 여섯 가지 유형들도 다 정리했습니다. 자, 오늘 수업 다 끝났습니다. 우리 이제 뭐 해야 합니까? 그치? 오늘 했던 모든 내용을 리뷰하고 이 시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정법과 관련된 두 개의 포인트와 오답 포인트 여섯 개 이제부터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G-POINT 일 번부터 정리해 볼 겁니다. 여러분, 이제 머릿속으로 우리, 우리 공식 암기 한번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 가정법 과거. If 주어 과거 동사, 주어 쓰고 우쿠마 동사 원형. 괜찮습니까? 그 다음 두 번째 가정법 과거 완료 뭐였더라? If 주어 had pp 쓰고 주절에 주어 쓰고 우쿠마 have pp 쓰자라는 게 두 번째 포인트였습니다. 자, 그리고요. 저희가 오답 포인트 여섯 개 학습했었습니다. 자, 일 번 최빈출입니다. 선생님, 가정법 과거 완료에서요. if 생략되면 had와 주어의 위치가 바뀌면서 도치현상이 일어난다면서요. 그치? 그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주절에 우쿠마 have 피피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뭐였더라? 쌤, 저는 이제 had가 나왔다라고 해서 무조건 had 피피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had 뒤에 피피가 나왔다라고 한다면 걔는 가정법 과거 완료이니 주절에 주어 쓰고 우쿠마 have pp 쓸 거고요. had 뒤에 명사가 나왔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가정법 과거이니 주절에 주어 쓰고 우쿠마 동사 원형 쓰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요. if절에 could나 were, did가 나왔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가정법 과거이니 주절에 주어 쓰고 우쿠마 동사 원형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네 번째 오답 포인트와 다섯 번째 오답 포인트는 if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정법이 아닌 경우였습니다. 자, 그래서 if절에 만약에 현재 시제가 나왔다라고 한다면 걔는 가정법 문제가 아니니까 우리가 나중에 배울 시제 포인트 적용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if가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될 경우에도 가정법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은 혼합가정법이었습니다. if절에는 가정법 과거 완료를 써서 과거 사실을 가정해 줄 거고요. 그 다음 주절은 가정법 과거를 쓰고 우리는 현재 사실을 가정할 겁니다. Right now나 now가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하지만 때로는 by now처럼 now가 있지만 혼합가정법이 아닐 수도 있으니 여러분들께서 가능하시다면, 해석이 가능하다면 문맥을 꼭 파악하고 문제를 풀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기억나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일 강 가정법과 관련된 내용들이었고요. 저희는 이 강 문제풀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